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교회 갔는데 어떤 분이 이렇게 날 보고 아는 척을 하시더라고. 그래서 나는 사람 얼굴을 한 10번 이상 보기 전에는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누구시냐고 그랬더니 아무튼 교회에서 우리 다락방에 처음 들어오신 그런 분이시면서 내 유튜브 구독자시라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매일매일 그걸 기다린다는 거야. 그 매일매일 유튜브 그 영상이 올라왔는지를 확인하면서 기다리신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아니 학원인이시냐고 내가 물어봤어. 그랬더니 아니시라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니 학원인도 아닌데 왜 제 걸 보시냐고 그랬더니 신앙에 대한 그런 이야기가 너무너무 재밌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 말을 듣고 내가 속으로 약간 쾌재를 불렀다? 왜 쾌재를 불렀냐면 여태까지는 나는 내 영상을 유튜브를 시작할 때에도 그렇게 뭐 엄청나게 많은 구독자를 뭐 바라고 한 것도 아니고 그냥 심심하기도 하고 우리 학원인들하고 같이 만나서 말하는 것 같은 게 너무 외롭지도 않고 재밌고 그래가지고 그냥 대한민국에 학원인들이 몇 명이나 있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해보며 그냥 이렇게 구독자를 많이 모을 그런 생각은 하지도 못하고 그냥 시작을 한 거거든. 그런데 그리고 정말 거의 100% 가까운 퍼센티지가 <clears throat> 학원인들이었어. 그런데 요즘에 학원인 아닌 사람들이 조금씩 조금씩 <laughs> 들어오는 게 나로서는 좋더라고요. 예. 신앙의 그런 이야기 듣는 게 재밌다고 학원인이 아닌 분들이 들어오는 게 재밌어가지고 재밌기도 하고 나한테도 그러면 이제 나의 구독자가 이렇게 늘을 수도 있다는 거잖아. 그래서 너무너무 이제 희망을 갖게 됐다고나 할까? <laughs> 뭐 이런 느낌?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 고난 중에 느끼는 주님의 은혜? 뭐 요런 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제가 30 초반에 예, 30대 초중반 그 정도 때 엄마가, 그 정도 때 제가 그걸 받았어요. 제자 훈련, 제자 훈련. 그러니까 제가 다녔던 교회는 정말 큰 교회였고 제자 훈련을 으뜸으로 치는 그런 교회여가지고 저보고 이제 그 정도 신앙의 그런 연배가 그 정도 됐으면 이제 제자 훈련 받아야 되지 않겠냐. 목사님도 이제 추천을 하시고 이제 이래가지고 제자 훈련을 받게 되는데, 제가 다녔던 교회가 제자 훈련으로 엄청나게 유명한 교회였고, 그리고 제자 훈련을 하면 거의 다른 건 못하는 그렇게 빡세게 제자 훈련을 시키는 그런 곳이었었거든요. 그런데 제자 훈련을 1년 동안, 그러니까 제자 훈련을 시작하면 1년 동안 꼼짝 마라인 거야. 그 어떠한 뭐 일도 못하고, 심지어 직장을 유지하면서 제자 훈련까지 병행하는 것은 진짜 어려운 일이다. 뭐 이런 소문까지 나가지고 진짜 각오에 각오에 각오를 하고 해야 된다. 뭐 이런 말까지 도를 정도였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제자 훈련을 했는데 제자 훈련을 받고 있는 와중에 우리 엄마가 이제 암 말기 판정을 이제 받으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너는 제자 훈련을 끝까지 못할 줄 알았다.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하더라고요. 봐보세요. 제자 훈련을 하면 그렇게 바쁜데 나는 그 와중에 학원도 하고 있잖아. 학원도 그것도 뭐 내 밑으로 여러 강사들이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중심으로 하고 있고 그냥 보조 강사 한 2명 데리고 내가 중심으로 그걸 다 하고 있었던 이런 시기였었고, 그런데 엄마가 아프셔가지고 엄마 이제 그 병원 그런 수발까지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됐으니까 이게 제자 훈련이 가능하겠냐고. 그런데 결론적으로는 제자 훈련을 끝마쳤어요. 끝마쳤는데 그게 밖에서 볼 때는 내가 결혼을 하지도 못했고 싱글인데 엄마를 소녀 가장처럼 엄마를 모시고 살고 있고 하나밖에 없는 남동생은 나에게 의지가 되는 존재가 아니라 엄마 위에 얹은 짐 같은 또 하나의 짐 같은 그런 존재. 그런 존재. 뭐가 됐든 물질적으로 또 내가 도와줘야 되는 존재. 뭐 그냥 엄마라는 짐 위에 또 다른 짐 하나 더 뭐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이었고, 남편도 없이 혼자 싱글이면서 학원도 그렇게 하고 엄마 간병도 하면서 거기다가 이제 제자 훈련까지 하니까 이거는 진짜 그 사람으로서는 감당하기 힘든 뭐 이런 거잖아요. 그런데 나 그거 하면서 정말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 그 내 주위 사람들은 다, 쟤 어떻게 살아, 어떻게 살아, 어떻게 살아, 쟤 죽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너무 고난, 고난, 심각한 고난 속에 있으니까. 그런데 제가 지금 여기서 처음 말하는데, 그 당시 제가 속으로 뭐라 그랬냐면, 물론 항상 그랬다는 건 아니고, 완전히 이렇게 예수님과 딱 완전히 밀착되어져서 사는 뭐 이런 느낌? 그래가지고 심지어 어떤 느낌까지 받았냐면, 살만한데? 뭐 이런 느낌. 네, 웃긴 거 아니에요. 나의 밖에서 나를 보는 사람들은 쟤 어떻게 살아? 어떻게 저 환경에서 어떻게 살아가? 뭐 이런 식으로 막 혀를 끌끌 차고 뭐 이렇게 있는데, 그 당시 내가 느낀 느낌은 평안함? 마치 태풍의 눈 속에 들어있는 그런 고요함, 평안함, 그러면서 심지어 살만한데? 뭐 이런 느낌. 이런 느낌. 그런 느낌을 받았었는데, 그때야말로 정말 하나님과 진짜 밀착되어 있는 이런 느낌? 그래서 엄청나게 은혜도 많이 받고 뭐 이랬던 느낌. 그래서 정말 그때 알았어요. 고난 속에는 그만큼 주님과 가까이 있구나. 그동안 주님과 떨어져 있어서도 고난의 그 시간에는 진짜 주님과 완전히 밀착관계? 그래가지고 오히려 더 마음의 평안이 있고 뭐 은혜가 느껴지는 뭐 이런 거. 근데 이번에 짧게 말씀드리면 한두 달 동안 이게 그 신축 아파트에 이제 들어가면서 내야 될 돈이 1억 이상이 갑자기 오른 거예요. 그것도 한두 달 사이에, 한두 달 사이에. 이게 그 건설사가 이제 그 입주민들을 대상으로 자재비가 너무나 많이 올랐고 뭐 여러 가지 이유를 대면서 이제 그 요구했던 비용이 이제 다 합쳐서 1억이 넘는 비용인데, 이제 입주민들이 회의에 회의를 거쳐서 이제 냈던 돈이 5,700만 원에서 7천만 원 사이? 이제 그 평당 뭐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제 평수가 좀 더 큰 곳은 더 내고 뭐 이런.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돈을 냈는데 중요한 거는 돈이 부족하다는 거죠. 왜? 1억 이상이 되는 돈을 내야 됐는데 너네는 왜 5천 몇 백만 원에서 7천만 원 사이 요 정도를 냈느냐 뭐 이런 거야. 그래서 급기야는 막 유치권을 행사를 하고 난리가 나가지고 이제 못 가는 거야. 이사를 못 가는 거야. 그런데 이제 뭐 짧게 말하면 9월 안에 그게 약간 뭐 해결이 될 것 같은 그런 분위기이기는 한데, 아무튼 그러니까 완전히 이삿짐 쌌다가 오도 가도 못하고 뭐 이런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런 상황 속에서 저는 오히려 감사함이 느껴지더라고요. 왜? 우리 집이 매매가 안 돼가지고, 예. 우리 집을 전세나 매매로 놓고 이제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그렇게 안 되더라고. 전세도 안 나가고 매매도 안 되고. 그래가지고 야, 진짜 신기하다. 우리 동네는 정말 전세도 잘 나가고 매매도 잘 되는 동네인데 왜 이렇게 안 나가냐 그랬는데 그 이유를 이제 아는 거야. 내가. 그 이유를 이제 알게는 거야. 일이 터지고 나서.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또 고난에 이제 시작이 된 거죠. 한 10년간 잘 살았다 생각했어. 이제 고난, 10년 전에 고난이 왔었고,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10년간 잘 살았는데, 한 10여 년간 잘 살았는데, 또 이제 세컨 고난의 이제 <laughs> 시작인 거지. 그런데 이제 고난이 오니까 새벽에 눈이 그렇게 잘 떼어져. 5시 이전에 눈이 떠져. 5시 이전에. 그리고 예전에는 저녁밥을 덜 먹어야지, 덜 먹어야지 하면서도 저녁밥을 배 터지게 먹고 막 살이 막 찌고 뭐 이랬는데 지금은 입맛이 없어, 입맛이. 입맛이 없어가지고 진짜 저녁 때는 밥을 조금 먹거든요. 그랬더니 살이 조금 빠졌어. 아무튼 그런데 이렇게 고난이 오니까 와, 고난 속의 은혜라고 5시가 되기 전에 눈이 떠져요. 그러면 눈이 떠졌는데 어쩔 거야. 걱정은 되고 눈은 떠지고 나와서 뭐해? 기도해, 기도. 근데 기도도 이게 와, 기도의 질적인 이런 향상이 있던 게 예전에는 아, 내가 크리스찬이고 예수 믿은 지가 몇십 년인데 기도를 해야지 뭐 이런 느낌. 기도를 해야지 이런 느낌. 그래서 기도를 하면서도 그냥 거칠애 같은 그런 느낌의 기도도 많이 하고 그냥 시간 몇 시나 몇 분이나 흘렀나 이렇게 시계도 보고 뭐 이러면서 그냥 기도하고 그냥 이랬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고난이 시작되니까 기도 이외에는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기도가 진짜 기도를 진짜 뭐랄까 진심으로 하게 되는 이런 느낌? 기도를 진심으로 막 하고 이런 느낌이 드는데 막 절절하게 막 그냥 매달릴 분이 없어. 응? 하나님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이제 그렇게 기도를 하게 되면, 하고 나면 한 10분 흘렀나? 그리고 시계를 보면 1시간이 흘러있고 막 이래. 그러니까 기도가 엄청나게 시키지 않아도 기도가 절로 되는 뭐 이런 느낌? 그리고 성경을 읽잖아. 예전에는 이게 은혜 뭐 그런 게 없고 몸이 좀 게을러지고 이럴 때는 성경을 읽어도 잘 이해가 안 되고 이런 부분이 굉장히 많아. 그런데 그래도 읽는 거야. 그런데 이 고난 속에서 성경을 읽잖아요. 내 머리에 새기는 듯이 읽혀져. 진짜 이해가 잘 돼. 진짜 이해가 잘 돼, 진짜. 심지어 이게 외워져, 외워져. 심지어 이게 외워진다고. 근데 이제 예전에는 요절 한 절만 외울래도 이게 머리가 안 들어가고 막 이랬잖아. 근데 지금은 시편 23편 뭐 이런 식으로 편 단위로 외워버려. 그게 진짜 내 삶이 되기를 엄청나게 바라다 보니까 이게 그냥 외워져. 그냥 외워져. 시편 뭐 1편 1절 이렇게 외웠잖아, 예전에는. 그게 아니야. 시편 1편이 그냥 다 <laughs> 외워져. 그렇게 갈급하니까 아, 확실히 그런 은혜가 있더라고. 기도를 깊이 하는 은혜, 그리고 성경을 읽어도 예전엔 맹숭맹숭하고 이게 뭔 말인지 모르고 그런 게 굉장히 많았어. 굉장히 많아서 성경을 읽으면서도 내가 뭐라 하냐면, 아유, 그래, 공부 못하는 애들, 내가 너는 몇 번이나 읽었는데도 이걸 모르냐, 이렇게 말할 처지가 아니다. 내가 성경이 그렇다, 성경이 나한테 그런 존재다. 나는 성경을 읽어도 잘 모르겠다, 이게 뭔 말인지. 뭐 이런 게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성경을 읽으면 그게 막 내 머릿속에 막 새겨지는 이런 느낌? 이런 느낌. 그래서 뭘 느끼냐면, 와, 고난이 해결만 된다면, 결국 해결만 된다면 고난 없이 사는 삶보다는, 와, 고난이 있는 삶이 훨씬 풍성한 삶이구나. 훨씬 은혜로운 삶이고 훨씬 하나님과 가까이 가는 삶이구나. 뭐 그런 게 요즘에는, 예, 그런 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정말 고난이 주는 그런 은혜가 진짜 있는 거구나. 뭐 요런 느낌? 예, 요런 느낌을 받았고, 그러고 보니까 예전에 정말 엄마 암에 걸리시고 막 투병할 때 그때를 생각을 또 이렇게 하니까 그때 세상 사람들이 날 볼 때는 진짜 아유 안 됐다 찌찌찌찌 쟤는 어떻게 사냐 뭐 이런 식으로. 왜냐면 그때 또 학원이 안 되던 시기였으니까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지금 돌이켜보면 와, 그 고난 속에서도 주님이 주시는 위로와 은혜가 있었다. 그래서 이게 해결만 된다면 정말 이게 고난이 전혀 없이 그냥 한 평생을 맹숭맹숭 뭐 이렇게 사는 삶보다는 이게 고난이 간간이 있게 이렇게 사는 삶이 좀 더 삶이 좀 뭔가 성숙해지고 뭐 이런 느낌? 예. 삶이 성숙해진다고나 할까? 이런 느낌이 반드시 있구나 라는 것을 느끼고, 아, 또 고난은 정신 차리는 계기가 된다. 이게 신앙적으로 정신 못 차리는 사람들이 많은데, 저는 지금 이제 제 구독자들한테 처음 말씀드리는 건데요. 남모르게 내가 좋아했던 그게 있었어. 남모르게 약간 탐닉했다고나 할까? 그런 게 뭐였었냐면 공포 이야기 있잖아. 공포 이야기. 공포 이야기가 그거를 이렇게 들을 때는 들을 때 약간 오싹오싹 하면서 약간 살짝 이렇게 마음적으로 난 공포 이야기를 별로 좋아하지는 않은데 그걸 들으면서 이렇게 라디오처럼 이렇게 오디오로 듣잖아. 그러면 살짝 오싹오싹 하면서 약간 뭐랄까 스트레스가 풀린다고나 할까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그거는 별 안 좋은 거잖아. 뭐 공포 이야기가 뻔하잖아. 뭐 귀신 얘기 아니면 사람 죽는 얘기 뭐 이런 건데. 근데 언제부터인가 거기에 약간 살짝 중독이 된 것 같은 이런 느낌? 그래가지고 나름대로 내가 해결 방안을 이제 세운 게 귀신 나오고 이런 거는 듣지 말자. 왜냐하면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고 귀신 나오고 이런 무속 이런 거는 절대 듣지 말자. 그렇지만 현실 공포 이런 거는 들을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고 또 현실 공포, 뭐 여행 공포 뭐 이런 얘기를 또 이렇게 끊지를 못하고 이제 들었다는 거지. 그런 얘기를 이제. 그러니까 그게 마치 막 중독 중독되는 것처럼. 난 여태까지 어디에 중독이 된 뭐 그런 적은 없는데, 아, 이것도 약간 중독 같은, 들으면은 약간 살짝 좋은 뭐 이런 느낌, 중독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 그런데 그 중독 같은 느낌이 듦과 동시에 그런 거 있잖아. 나쁜 기운, 사탄마귀 이런 게 느껴져. 그런 게 느껴져. 그래가지고 낮에 집에서 이렇게 앉아있잖아. 그럼 뭔가 오싹한 뭐 이런 기분도 느껴지고, 너무 웃긴 게 예전에는 그런 게 전혀 없었는데, 어, 같은 집 아닌데도 나 혼자 뭐 안방에서 못 자겠고 뭐 이런 거 있잖아. 아니면 다 안방에서 자는데 나 혼자 저쪽 방에 가서 못 자겠고 뭐 이런 거. 그러니까 여름에는 더워가지고 막 거실에서도 자고 막 이러는데 조금이라도 그 남편하고 아이들하고 좀 떨어진 방에서 못 자겠어. 왜? 무서워서. 무서움증 같은 게 생기더라고. 진짜 웃기죠. 무서움증 같은 게 생겨. 그리고 낮인데도 혼자 있으면 오싹오싹한 이런 것도 살짝 있고. 그래서 와, 이게 정신적으로 이게 정말 정말 안 좋은 거구나. 이런 게 느껴지게 되고, 또 그런 것만 있는 게 아니라 뭐 이런 거 있잖아. 내색은 안 하는데 사람이 약간 미워지고 약간 내색은 안 하지만 사람이 싫어지는 이런 것까지 생기더라고. 그러니까는 나하고 친한 어떤 그 권사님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권사님이 요리가 이제 그 요리가 취미라서, 근데 혼자 사시는데 혼자 그 요리는 잘 하시는데 그 요리를 본인이 다 못 먹잖아. 그러니까 그거를 날 갖다 주시고 주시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난 그게 너무너무 좋았어. 근데 어느 날부터인가 그 권사님이 너무 말이 많다는 걸 느끼게 돼. 말이 진짜 많은 거야. 한 번 만나면 한 시간도 좋고 두 시간도 좋고 자기 말만 하는 거야. 근데 어떻게 보면 이해가 돼. 혼자 사시는 분이니까. 나이 들고 혼자 사시는 분이 사람을 만났으니까 얼마나 좋아. 그러니까 이렇게 말을 하는데 너무 웃긴 게 맨 처음서부터 그 권사님은 말이 많았을 텐데 맨 처음에는 그런 걸 못 느꼈어. 그런데 점점 점점 가다 보니까 그 권사님이 말 많은 게 심지어 너무 짜증이 나더라고. 그래서 이제는 뭐 음식 같은 거 뭐 먹으라고 갖다 주는 것도 싫고, 그리고 심지어 이런 생각까지도 들었어. 아니, 내가 시어머니도 없는데 지금 저 권사님을 뭐 저 권사님이 내 시어머니야? 왜 이렇게 여기저기 이렇게 간섭이 많아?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게 와, 이게 그런 별로 들어서 안 좋은 그런 공포 이야기나 이런 걸 듣게 되면 사람이 인성이 약간 나쁜 쪽으로 변하는 것 같은 이런 느낌, 불평 불만이 생기고 사람이 내색은 안 하지만 사람이 싫어지고 이런 게 생기더라고요. 그런데도 나는 그걸 스탑 시킬 수가 없었어. 맨날 회개만 하고, 아, 이런 스토리를 이제 안 들어야 되는데 이러면서도 일주일에 한두 번은 꼭꼭 듣고 이래가지고 심지어 그런 걸 많이 들으니까 착한 남편한테도 한 소리를 들었거든. 너 그런 거 들으면 정신 건강에도 안 좋고 다 안 좋아. 뭐 이런 식으로. 우리 남편이 그런 말 할 사람이 아닌데 오죽이나 내가 문제성 있게 보였으면 그렇겠어. 그렇게 사람이 이제 변해가는데 그러면서도 그냥 뭐 교회 가서 봉사하고 뭐 이러고 살았던 거야. 그런데 이번에 그 고난의 그 시기를 겪으면서 기도를 많이 하게 되고 성경을 많이 읽게 됐잖아요. 그러니까 그 공포 스토리 이게 완전히 끊겼어. 듣기도 싫고 보기도 싫더라고. 그래서 한 번은 최근인데 이런 생각도 했어. 하나님이 보시기에 내 그동안에 이런 다른 사람들은 모르지만 나도 모르게 지은 이런 습관, 죄적인 습관들 때문에 하나님이 이번 기회로 그런 습관이나 모든 것을 바로 교정하려고, 없애버리고 교정하려는 이런 시기로 나에게 이런 시련을 주신 건 아닐까? 뭐 이런 생각. 확실히 기도를 많이 하고 성경을 읽으니까 그런 공포 이야기 이런 거는 진짜 거들떠도 보기도 싫고 완전히 끊겼어, 완전히. 그래가지고 나는 항상 집에 사람이 없는 낮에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뭐 울고불고 난리치니까 그날도 최근이야, 최근, 가장 최근. 그날도 회개 기도가 나오면서 그동안 진짜 잘못 살았다고. 내가 그렇게 산 게 한 1년이 넘었어, 1년이. 1년이 넘게 이제 그렇게 살았거든. 그러니까 그게 엄청나게 막 회개가 되고 막 다시는 안 그러겠다고 막 기도를 하고 진짜 내가 죄를 그런 것을 탐닉하면서 그런 걸 은근히 좋아하고 뭐 요런 거로 죄를 많이 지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 또 요즘에 깨달은 게 있는데 뭐냐면 예전에는 그런 걸 많이 듣고 막 그럴 때는 막 진짜 한낮에 집에 있는데도 뭔가 귀신 같은 게 우리 집에 있는 것 같은 뭐 이런 느낌, 살짝 기분이 안 좋고 막 그런 느낌 있잖아. 좀 안 좋은 느낌이지, 찝찝한 느낌. 이런 게 스물스물 내 안에서 이렇게 생기고 그랬었거든. 근데 지금은 그런 게 싹 없어졌어. 그러니까 그래서 교회에서 목사님들이 기도를 많이 하고 성경을 많이 읽어라 뭐 이런 걸 괜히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는 걸 알았어. 그러니까 무서움이 없었어. 무서움이. 뭐 지금은 밤에도 그냥 딴 방 가서 나 혼자 자도 너무 평안해. 그런 게 없어서 그런 나쁜 막 이런 그런 영적인 뭐 이런 것들 있잖아. 그런 게 예전에는 감지가 됐었거든. 어, 내 속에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어, 내 안에 그런 게 있으니까 감지가 됐겠지. 근데 지금은 정말 마음이 너무나 평안하고, 이제 그런 느낌이 이제 들고, 나의 모든 게 이제 제자리로 갔고, 바로 잡아졌고, 뭐 이런 느낌. 그래가지고 정말 회개가 되고 막 이러더라고. 이런 고난, 그러면서 이런 고난을 통해서 아, 내가 약간 바로 잡혀져가는 이런 느낌, 나의 신앙이 바로 잡혀져가는 뭐 이런 느낌. 그래서 고난이 괜히 있는 게 아니구나. 그리고 정말 고난이 해결만 된다면 이게 고난이 사람을 이렇게 바른 길로 인도하는 뭐 이런 느낌? 이런 게 반드시 있구나. 뭐 그런 걸 느꼈습니다. <laughs> 예. 여러분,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